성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할례 예배로 이렇게 유니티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노회원들, 연합노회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분들 이렇게 멀리 각처에서 이렇게 오셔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노회가 연합이 되어서 정말 2023년도에는 아버지는 아무 탈 없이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가 공동체가 이루어져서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이 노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기만을 간곡히 바라고 원합니다. 아버님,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유니티 교회 항암한국 목사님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노회장님, 서기 목사님 이렇게 연합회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힘쓰고 애쓰신 우리 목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연합노회가 정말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여 2023년도에는 정말 하나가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 교회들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많은 아버지 하나님 진짜 칭송받는 연합노회로 축복하여 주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올라올 때 감사.